네, 안녕하세요. 오늘 부동산 설명남 티비는 예, 전편에 이어서 요 GTX 운정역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의 청약 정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양 일정 나와 있어요. 예, 모집 공고일은 십일월 십이일입니다. 예, 십일월 십이일이 모집 공고 기준일이고요. 특별 공급은 다음 주 화요일이죠. 예, 특별 공급 십일월 이십삼일이고요. 십일월 이십사일에 일 순위 청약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일 순위는 파주 거주자, 경기도 거주자, 서울 거주자, 인천 거주자 전부 가능합니다. 원래 십일월 이십오일이 이 순위인데요. 아예 표기도 안 해놨네요. 예, 안 갈 것 같습니다. 십이월 일일이 당첨자 발표이기 때문에 동시에 분양하는 파주 제일풍경채, 예, 제일풍경채와 동시 청약이 가능하다. 이게 당첨자 발표일이 십일월 삼십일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십이월 이일에서 십이월 십이일까지 서류 접수, 서류 접수 기간 십이월 십사일에서 십육일까지 삼 일간 계약이 진행되는 일정입니다. 일정 잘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분양가 나와 있습니다. 공급 세대수와 분양가 총 칠백칠십팔 세대 팔십사 에이, 비, 씨, 팔십사 타입 세 개로 되어 있고요. 입주 시기가 이천이십이 년 칠월입니다. 예, 후분양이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죠. 일 년이 채 안 남았어요. 어, 조정지역이기 때문에 전매가, 전매 제한이 소유권 이전일까지 또는 소유권 이전일이 삼 년이 넘을 때는 삼 년까지인데 소유권 이전일이 빠르기 때문에 매도도 빨리 가능하다 라는 점을 특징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물론 세금은 나오겠죠. 아니면 입주하고 무주택이신 분들일 테니까요. 거의 대다수가 일 주택자가 아닌 무주택자 같은 경우는 입주하고 이 년 거주 뒤에 매도했을 때는 비과세이기 때문에 빨리 뭐 그런 부분들을 할 수 있다는 점은 또 장점이다. 후분양의 장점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팔십사 에이 타입 사백십사 세대, 팔십사 비 타입 백칠십오 세대, 씨 타입 백팔십구 세대고요. 일육삼, 예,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 퍼센트 일정이고요. 어, 육십 퍼센트인데 사 회차에 나눠놨어요. 아, 그게 특징이에요. 이게 기간이 짧기 때문이겠죠. 지금 후분양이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로 되어 있고요. 이십이 년 삼월, 사월, 오월, 유월 한 달 간격으로 쭉쭉쭉쭉인데 중도금 대출 같은 경우가 아마 오십 퍼센트 진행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겠습니다. 예, 공급 세대수 아까 말씀드렸고요. 분양가격은 사억 천대에서 사억 칠천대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 확장비가 A타입이 가장 저렴한 사백삼십구만 원, B, C타입은 팔백만 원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특별공급 공통사항 나와 있습니다. 예, 청약 접수일은 십일월 이십삼일인 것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기관 추천, 생애 최초, 노부모, 다자녀, 신혼부부 다섯 개 군으로 되어 있고요. 청약지역은 수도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세대주 또는 세대원, 예, 세대주만 청약 가능한 거는 생애 최초와 노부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무주택이어야 되는 거 공통 조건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각 군별로 제가 따로 뒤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청약통장 지역별 면적별 예치 기준은요, 팔십사이기 때문에 요 윗라인이에요. 경기도는 이백, 서울시는 삼백, 인천광역시는 이백오십만 원이 있어야 한다. 뭐 특별공급 공통사항들, 자격요건, 제한 무주택, 청약자격 요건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군별로 따로 설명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기관 추천입니다. 총 사십, 칠십육 세대 약 십 퍼센트 정도의 분양 공급 수입니다. 예, 요번에 공급되는 사람들은요, 어, 장애인, 보훈처, 유공자, 제대 군인, 그 다음에 장기복무 군인, 중소기업 근로자, 철거민, 북한 이탈 주민까지 이렇게 공급 대상이고요. 해당 기관장 추천, 예, 기관 말 그대로 기관에서 따로 추천하고 기관에서 따로 선발한다. 이 점이 기관 추천의 특징입니다. 기준은 각 이제 요 군별로 그룹별로 따로 있어요. 기준이 따로 있다. 그리고 이분들은 사전에 당락 유무가 결정이 되는데 반드시 청약 접수는 해라. 접수 꼭 반드시 하셔야 된다라는 점과 중복 청약하지 마라 라는 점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되겠습니다. 네, 다자녀 특공이에요. 예, 다자녀 특공인데요. 마찬가지로 칠십육 세대 약 십 퍼센트 정도의 칠백칠십팔 세대니까요. 예, 십 퍼센트 정도의 공급 세대수. 청약 자격은 현재 만 십구 세 미만의 자녀 세 명 이상을 예, 둔 무주택 세대 구성원 또는 세대주, 세대원 또는 세대주, 임신은 증빙, 입양도 증빙, 재혼으로 자녀 있을 때는 가족관계 증명서 제출, 주택 청약 있어야 된다. 육 개월 이상의 예치금 충족, 당첨자는 당첨자가 중요하죠. 지역에서 우선 선발, 경기 오십 퍼센트인데 요 경기 오십 퍼센트가 파주 우선이고요. 그 다음에 수도권 오십 퍼센트로 간다. 지역에서 경쟁이 있을 경우, 그 다음에 점수 가점으로 갑니다. 가점으로 가고요. 가점까지 동점일 경우는 자녀수가 많으신 분으로 가고요. 자녀수까지 똑같을 경우는 신청자가 더 연장자, 연장자 우대 요 순으로 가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자녀 배점표 백 점 만점에 배점표 따로 있죠. 점수 아까 얘기한 요게 요 점수예요. 예, 요거 잘 체크하시면 되고요. 파주권으로는 기본적으로 다자녀라는 건 통상 이제 자녀가 세 명이잖아요. 세 명이니까 기본적인 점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안정적인 점수는 칠십 점 정도 선이면은 안정권이다 라고 한번 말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수도권 같은 경우는 여기에 플러스 오 점 정도는 있어야 안정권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 정도가 정말 안전한 커트라인이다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노부모 스물두 세대 약 삼 퍼센트 공급되고요. 신청 자격 보시면 무주택 세대주여야 돼요. 예, 그리고요. 그 다음에 직계 존속을 삼 년 이상 등록표상에 등재돼서 분양한 경우 재당첨 제한 속하면 안 되고요. 청약 이 년 이상의 예치금 충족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전부 무주택이어야 된다라는 것까지, 예, 배우자 쪽 서류상에 들어있는 분들까지 전부 무주택. 자, 당첨자 선정 방법은요. 일단 동일 순위 내 경쟁이 있는 경우 지역 우선, 지역 우선인데 파주 삼, 경기 이, 수도권 오 경우로 갑니다. 삼, 이, 오로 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점일 경우는 이제 가, 그 다음은 점수예요. 가점제인데 여기서 말하는 가점제는 일 순위 가점제 팔십사 점입니다. 요거를 기준을 하고요. 요 동점인 경우는 추첨 순으로 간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의사항 한번 체크하셔야 되고요. 뭐 읽어드릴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소형 저가주택도 유주택이다라는 거. 어, 내가 점수 잘못 기재하면은 당첨 취소되고 부적격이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지는 뒤에서 설명을 또 드릴 거예요. 자, 신혼부부입니다. 총 백오십사 세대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물량 공급이 되고요. 신청 자격, 혼인, 당연히 혼인신고 기본이죠. 혼인신고에 칠 년 이내, 예, 칠 년 이내, 그 다음에 무주택에 청약 육 개월 이상의 예치금 충족, 예, 그 다음에 소득 기준까지 충족하는 자, 소득은 이쪽에 따로 표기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기준소득 칠십 퍼센트, 상위소득 삼십 퍼센트, 외벌이, 맞벌이, 외벌이, 맞벌이, 외벌이에다가 체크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우선 공급 및 일반 공급 내에서 경쟁, 자, 이제 경쟁이 있는 경우 일단 일 순위는 자녀가 있는 자들이 일 순위고요. 그럼 이제 자녀 있는 자들 기준으로 이제 경쟁이 붙을 경우 파주 삼십, 경기 이십, 지역 먼저 가요. 수도권 오십. 예, 지역 우선 배분하고요. 그 다음에 자녀 수가 많은 자가, 거기서 또 경쟁이 붙는 경우 자녀 수가 많은 자가 우선이다. 일단 두 명 정도 선에서 경쟁이 붙을 것 같고요. 뭐 세 명은 거의 안정권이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녀까지 동일한 경우는 이제 추첨으로 갑니다. 이렇게 간다. 어, 임신일 경우는 증빙서 제출, 뭐 입양도 증빙서 제출, 예, 뭐 불법 낙태, 파양 등 당첨 취소 및 부적격 처리한다. 소형 저가주택은 유주택에 해당한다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생애 최초 설명드릴게요. 백십육 세대 약 십오 퍼센트 정도의 공급 물량이고요. 신청 자격은 파주시 수도권 거주자, 예, 수도권 거주자로, 그 다음에 무주택, 세대주, 이건 세대주만 청약이 가능하다. 세대주. 그 다음에 설명드릴 거, 일단 자녀가 있거나 또는 혼인 기간인 자, 예, 뭐 자녀가 있거나 라는 거는 이제 이혼하신 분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예, 그렇게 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소득세 납부 이력이 있으신 자여야 합니다. 여기 설명하고 있죠. 예, 소득세 납부 이력이 있는 자. 그 다음에 소득 기준 충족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은요, 무조건 소득 먼저 봅니다. 예, 소득이 최우선. 소득이라고 하면 이쪽에 나와 있는 우선소득, 상위소득 삼십 퍼센트 요 이하여야 한다. 그 다음에 소득이, 어, 소득 내에서 이제 또 사람이 많아서 경쟁이 붙을 때는 지역 마찬가지로 삼, 이, 오, 파주 삼, 경기 이, 수도권 오십 퍼센트 이렇게 되고요. 여기서 그 다음은 추첨으로 간다라는 거. 그래서 생애 최초가, 어, 자격이 까다롭지 않, 자격은 까다롭지만 추첨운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대를 갖고 있다라고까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반 공급 일 순위, 이 순위, 예, 총 삼백삼십사 세대 공급되고요. 예, 보시면 이십사 일이 일 순위, 이십오 일 이 순위인데 이십오 일 안 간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당첨자 발표라든지 일정은 제가 따로 아까 설명을 드렸으니까 넘어갈 거고요. 이 년 이상의 청약 기간에 예치금 충족, 그 다음 세대주여야 합니다. 예, 규제지역이기 때문에 세대주, 그다음 재당첨 제한 해당 없으셔야 되고요. 일 주택까지만 청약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뭘 할까요? 예, 지역 우선 공급 삼이오. 예, 요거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지역 공급이 있다. 뒤에서 다시 설명할 거예요.
그리고 부적격, 이제 내가 자격을 입력 잘못해서 떨어졌을 때는 일 년간 청약 제한되는 것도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재당첨 제한 기간이 있으니 청약홈에서 잘 체크하시기 바라겠고요. 예치금은 요 기준을 충족하셔야 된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가점제 입력 시 잘 입력하셔야 되는데 무주택, 부양가족, 저축기간, 그 다음에 요 세 개 잘 체크, 요거까지 사 번까지 잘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가점 팔십사 점 만점 기준 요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 뒤에서 다시 설명을 할 거지만 일단 가점으로 당첨을 노린다 라고 하면은 최소한 육십 점 정도 선에서 좀 안정적으로 고민을 해보시면 아마 좋은 결과들이 있을 거고요. 오십 점대 후반도 한번 노려볼 만하다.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은 하고 있습니다. 뒤에서 또 설명드릴게요. 자, 내용 요약하겠습니다. 경기도 파주 거주자 삼십 퍼센트 우선 공급 일 순위 기준이고요. 모집 공고일 기준 십이 개월 이상 파주시 거주자, 기타 경기 이십 퍼센트에 수도권 오십 퍼센트입니다. 지역 배분 있고요. 조정지역이고요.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어 있어서 재당첨 제한은 십 년 적용받습니다. 전매 제한 기간은 삼 년인데 소유권 이전 일까지예요. 여기가 후분양이라 분양이 빠-, 입주가 빠르기 때문에 이십이 년 칠월이거든요. 요때 입주하고 바로 팔 수도 있다. 뭐 세금은 있겠지만 그런 것도 가능합니다. 부적격 당첨자, 아까 말씀드린 자격 잘못 넣으신 분들은 일 년간 수도권 및 규제지역에서 청약 안 되고요. 자격을 잘못 넣었기 때문에 당첨은 자동 탈락입니다. 전용 팔십오 이하인데 가점제 칠십오 퍼센트, 추첨제 이십오 퍼센트로 적용되기 때문에 추첨 물량이 있다는 거 포인트예요. 요거 잘 보셔야 돼요. 점수가 낮으신 분들도 당첨될 수 있습니다. 희망을 가지시기 바라겠고요. 자금조달계획서 의무신고 대상입니다. 이십이 년 칠월, 예, 실질적으로 지금 입주까지 약 한 팔 개월밖에 안 남았어요. 후분양인 점이 또 하나의 특징입니다. 예비 당첨자 비율 삼백 퍼센트 선발하고요. 인기 타입은 개인적으로 팔십사 에이 타입을 꼽고 있습니다. 공급 세대수도 많기 때문에 팔십사 에이 타입을 꼽고 있고요. 당첨을 위한 전략 타입으로는 C 타입을 조심스럽게 예상해 보겠습니다. 일 주택 소유자도 청약 가능해요. 예, 가점제는 불가하지만 추첨제 물량에 또 거기 후순위 이십오 퍼센트지만 일단 당첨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꼭 청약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모집 공고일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일입니다.
자, 예상 가점별 전략 타입. 일단 파주이기 때문에 파주 지역 기준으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어, 전략 타입은 순수하게 제 개인 의견이에요. 작성된 것이기 때문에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반드시 단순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얘기하는 거는 거의 안정적인 것만 얘기를 드리지 뭐 이렇게 아슬아슬하다 이런 부분들은 어, 또 전략을 바꿔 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조심스럽게 한번 그거는 답변을 따로 드리든가 할 거고요. 일단 통상적으로 이 정도면 안정권이다 라는 거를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칠십 점대 이상, 예, 가점 칠십 점대 이상은 프리패스입니다. 아무거나 넣으세요. 무조건 됩니다. 삼십 점대 이하, 예, 삼십구 점까지는 어, 점수로는 좀 어려울 거고 추첨으로 가셔야 되기 때문에 공급 세대수와 선호도를 고려해서 한번 청약을 해보시기 바라겠어요. 자, 사십 점대가 이제 사십일 점에서 사십구 점인데 조금 애매하죠, 요분들. 사십 점대 초반 같은 경우는 삼십 점대랑 맞춰가면 될 거고요. 사십 점대 후반 같은 경우는 일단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C타입을 하시는 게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한번 그렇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오십 점대도 오십일 점에서 오십구 점대까지가 있겠죠. 오십 점대 후반은 육십 점대랑 전략을 비슷하게 가시면 될 거고요. 오십 점대 초반 같은 경우는 C타입 쪽을 하시는 게 유리할 거고요. 이쪽은 아마도 B타입이나 A타입 쪽을 하시는 게 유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육십 점대 초반 같은 경우는요, 세 개 중에 잘 골라서 하시면 되는데 공급 세대수가 많은 게 유리하거나 아니면 선호도 떨어지는 것들도 조금 안, 이제 잘 골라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육십 점대 초반도 당첨이 좀 되지 않을까. 이게 후분양이기 때문에 그러한 기대도 좀 있어요. 근데 의외로 후분양이라서 빨리 입주하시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설문조사도 하나 걸어놓기는 했는데 육십 점대 중후반 같은 경우는 안정적으로 A타입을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육십 점대 초반은 A타입이 좀 불안하다 하시면 B나 C를 넣어보시는 것도 답인데 A가 공급 세대수가 많아서 제가 A타입 쪽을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공, 나는 공급 세대수를 노리고 해보겠다. 하지만 선호도는 당연히 A타입이 높을 겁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가시거나 아니면 개인적으로 안정적으로 난 당첨이 되겠다 하면 C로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한번 얘기를 해본 거고요. 자, 그러면은 파주 지역 말고 수도권은 어떻게 할까요? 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시죠. 수도권은 제가 말씀드린 거에서 플러스 오 점 선, 뭐 보수적으로 플러스 삼 점 선 정도의 점수 전략으로 전략을 세우시면 아마 당첨운을 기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또 다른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약은 반드시 모집 공고를 살피시고 청약하시기 바라겠고요. 예, 부디 좋은 청약 잘 넣으셔서 다 당첨되실 수 있도록 제가 기원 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